안녕하세요. 그레이시입니다. 오늘은 울산광역시 지역의 주요 하락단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울산광역시는 대한민국 동남부에 위치한 지역으로 경상남도와 경상북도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구는 약 100만 명 정도이며 대한민국의 주요한 산업 중 하나인 석유화학 산업이 발전하고 있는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울산광역시는 울산만과 부산해협, 동해안이 만나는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연환경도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또한 산과 바다가 어우러져 있어서 관광지로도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울산광역시의 대표적인 관광지로는 섬진강, 울산대공원, 울산 현대자동차 박물관, 울산 동화마을, 진하해양공원 등이 있습니다. 또한 석유화학 산업 관련 업체들이 밀집해 있어서 이 분야에 관심이 있는 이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지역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요 하락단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울산광역시 중구 우정동에 위치한 우정동 우정 아이파크입니다. 울산광역시 중구 우정동 689에 위치한 우정 아이파크는 대한민국 울산광역시 중구 우정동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는 2010년에 준공되었으며 총 10개의 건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건물의 층수는 21층에서 25층까지 다양하며 총 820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변에는 대형마트와 백화점 등의 대형 쇼핑몰, 병원, 은행 등 생활편의 시설이 다수 위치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32평 기준 최고가 8억 2천만 원까지 갔었던 이 단지는 현재는 약 40% 하락한 4억 9천여만 원의 거래 기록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약 3억 2천여만 원이 하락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제 매물도 5억 극 초반에 나와 있는 것을 보면 큰 폭의 하락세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동구 화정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이스턴베이입니다. 총 1800여 세대의 대단지로 총 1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현대엔지니어링이 건설하였습니다. 화진초등학교와 아파트 출입문 사이가 인도로 연결되어 있고 학교와 매우 인접한 초품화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34평 기준으로 최고가 5억 5천만 원까지 갔었던 이 단지는 현재 약 33%, 1억 8천여만 원이 떨어진 3억 7만 원대의 실거래가를 기록했는데요. 실제 매물들은 이 가격보다 낮은 것으로 보아 추가 하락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울산 남구에 위치한 신정현대 홈타운 4단지입니다. 총 600여 세대의 중규모 단지이며 2001년에 입주한 구축 단지입니다. 주차 대수는 2.8대로 구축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주차 대수는 매우 여유 있는 편이며 총 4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3평을 기준으로 최고가 3억 6천만 원의 최고가를 기록했던 이 단지는 현재는 약 1억 정도 하락한 2억 6천만 원 정도의 거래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매물은 저층이긴 하지만 최저가 거래 기록보다 낮은 금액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지는 울산 남구 호수공원 대명루첸입니다. 이 지역의 대장 아파트이며 총 800여 세대의 중규모 아파트인데요. 2020년에 입주한 신축 단지이며 총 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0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최고가 7억 정도를 기록했던 이 아파트는 현재는 35%가 하락한 4억 5천만 원의 거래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약 2억 5천만 원 정도 하락하였고 실제 매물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아파트는 울산 남구 옥동에 위치한 도성아파트입니다. 1987년에 지어진 오래된 아파트로 600여 세대의 작은 단지입니다. 6층이라는 낮은 층과 낮은 용적률로 재건축이 유리한 단지 중 한 곳인데요. 17평을 기준으로 최고가 3억 6천만 원의 최고가를 기록했던 이 아파트는 약 1억 3천여만 원이 떨어진 2억 초반대의 거래 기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약 1억 3천여만이 떨어졌으며 실제 매물도 이와 크게 차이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울산광역시의 주요 하락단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